현충일을 하루 앞둔 유월 오일 수요일 아침 이슈레이더 시작하겠습니다. 신인규 기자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자 오늘 증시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 네 가지 보여주세요. 첫 번째, 역시 삼성전자 가져올 줄 알았습니다.
네.
어제 저녁 때도 저희가 아, 굉장히 두근두근했죠. 우리 황 선생, 엔비디아의 황 선생께서 삼성전자 관련해서 좋은 멘트들을 좀 날려줬단 말이죠.
예.
어떤 내용입니까?
저희가 하루 전에는 모간스탠리가 삼성전자를 한국 관심 종목에서 제외하면서 삼성전자가 이 주가의 호재가 될 재료가 나와야 이 다시 집어넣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적어도 어제 밤에 나온, 어제 오후에 나온 소식 보면은 악재는 하나 해소된 것 같습니다. 어, 앞서 로이터 통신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HBM 납품 실패했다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주가 많이 출렁거렸죠. 어제 이 대만의 컴퓨텍스에서 엔비디아 씨이오인 젠슨황이 이 기조연설하고 기자회견했었는데 기자회견에서 이 질문이 나왔습니다. 진짜 실패했냐? 그랬는데 이 자리에서 아니다 라고 확언을 해준 겁니다. 내용들 보면은 엔비디아로서 삼성은 여전히 훌륭한 메모리 파트너고 엔비디아 입장으로서 고성능 저전력 메모리 계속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삼성과 하이닉스, 마이크론 이 세 개사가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했고요. 또 이번 발표에서 엔비디아가 삼성이 지금 주도적으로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는, 그러니까 하이닉스, 마이크론도 다 아직 완전히 개발하지 못한 에이치비엠 포 차세대 에이치비엠을 탑재할 새로운 차차세대 지피유도 공개했습니다. 이런 부분들도 투자 심리에는 꽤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로이터 사실 이제 보도했을 때 저희 좀 의아했죠. 계속 지금 뭐 퀄 테스트를 해나가는 과정이고 협의 과정일 텐데 이거를 승인 거절이나 뭐 실패로 단정짓는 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결과적으로 아닌 걸로 지금 확인이 됐고요. 결과적으로는 HBM, 엔비디아에 납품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시점이 문제일 뿐이죠.
네,
지금 대만에서 컴퓨텍스라는 그 컨퍼런스 열리고 있는데 굉장히 큰 행사가 됐어요. 어느덧 우리도 이제 신문에서도 이제 기자들 보내고 했습니다만 인텔은 엔비디아가 엔비디아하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경쟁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다면서요.
맞습니다. 이 컴퓨텍스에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인텔 그리고 AMD 이런 곳들 발표 보면은 특히 우리나라 기업 주가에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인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독식하고 있는데 우리가 저가로 밀어붙이겠다, 성능도 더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역시 이렇게 되면은 인텔이나 다른 곳들에서 똑같이 에이치비엠을 더 많이 가져갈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인텔 씨이오 팻 겔싱어가 우리께 경쟁사 대비, 그러니까 엔비디아 거 대비 싸고 성능도 좋다 이렇게 직접 밝혔습니다. 실제로 그럴지 살펴봐야 될 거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인텔이 이제 십 년 내 파운드리 이 위 하겠다 재차 강조를 했습니다. 이거는 예, 넘어서겠다는 얘기입니다.
이 위? 이 위는 삼성전자 아닌가요? 네.
넘어서겠다는 얘기니까 이것도 한번 살펴봐야 될 건데, 그 와중에도 인텔은 뭐 삼성 메디슨과 같은 곳과 뭐 에이아이 협업하겠다 이런 뜻 계속 내놨고요. 또 하나 봐야 될 게 재밌는 게 에이엠디입니다.
에이엠디가요, 원래 예정에 없던 에이아이 가속기, 그러니까 이 엔비디아의 블랙웰, 하퍼 이런 에이아이 시스템들을 내놓기로 했는데 에이아이 칩들 내놓기로 깜짝 발표했는데 오히려 주가는 떨어졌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엔비디아가 계속해서 잘하고 있는데 에이엠디로서 좀 급해서 내놓은 것 같다. 안에 구성들 보면 그렇다라는 심리가 이 미국 시장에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이 되거든요. 그런데 급해서 갑자기 제품을 내놨다는 거는 그만큼 급해서 부품들을 빨리 사야 된다라는 얘기도 됩니다. 이번에 새로 발표한 에이엠디의 그 신제품 에이아이 칩에는요, 삼성전자의 수율이 좀 낮지만 삼성전자의 에이아이 그 에이치비엠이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도 살펴보셔야겠습니다.
네. 네, 그렇군요. 엔비디아는 간밤에도 천백육십사 달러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오늘 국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, 뭐 한미반도체 이런 주가 흐름 우리가 조금 긍정적으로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이슈입니다. 쓱닷컴이라고 썼고 사실 신세계그룹의 정용진 회장, 정 회장 사실 약간 뭐 논란이 계속 있었습니다. 와이너리 인수하고 뭐 야구단 인수하고 지마켓 뭐 삼조 원 지금 또 기억이 납니다만 여러 가지 이제 에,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이 주가가 조금 부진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.
네.
이마트 주가가 꾸준히 떨어졌죠. 여기에 중심에 또 쓱닷컴 뭐 이런 것들이 있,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부진하죠.
네.
지금 뭐 쿠팡이라든지 알리라든지 이런 경쟁사들이 세고 쓱닷컴 매각 이슈가 새로 불거졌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?
맞습니다. 쉽게 말하면 신세계그룹, 그러니까 상장사인 이마트와 신세계로서는 재무구조 개선한 시간 조금 더 봅니, 아, 번 겁니다. 이게 맥락이 좀 있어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신세계그룹의 이 재무적 투자자로 있던 사모펀드들이 신세계 이마트, 그러니까 이커머스 계열사 쓱닷컴에 이 일조 원 정도 투자하면서 거래액이 얼마 이상 달성 못하면 우리 집은 그 신세계가 사가세요, 이런 풋옵션을 걸어놓은 겁니다. 이것을 주식 어, 매수 청구권을 걸어놓은 건데 그 금액이 일조 원에 달해서 지난달부터 이 사모투자자들이 우리 지분 다시 사가라 신세계가, 이런 얘기들 논란이 불거졌었는데 풋옵션을 행사하게 되면 장
음, 네, 잘 나가면 사실 우리 집은 사가라 이렇게는 안 하길 텐데.
그렇죠. 지금 안 그래도 신세계건설 지원, 뭐 계열사 지원 때문에 돈 없는 신세계 그룹이 이것까지 하게 되면 너무 힘들지 않나 이런 걱정들이 조금 있어서 주가가 많이 안 좋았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신세계가 사모펀드한테 우리 지분을 제삼자한테 팔아줄게, 대신에 시간을 육 개월만 좀 미뤄줍시다. 연말까지 우리가 해줄게. 이렇게 지금 타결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일조 원 이상의 일조 원 규모의 자금 조달 부담을 덜게 된 거지만 어떻게 보면은 신세계와 이 이마트 같은 상장사들이 신규 투자자를 누구를 찾을 수 있을까? 일조 원 규모 사줄 누구를 찾을 수 있을까? 이거 여전히 관건으로 남아 있고요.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이 회의를 잘해서 협의를 잘해서 재무 리스크 좀 해결하는 국면에 있구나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재무 리스크는 뭐 장부상으로는 좀 괜찮아질 수도 있겠네요. 하지만 시간이 연말까지 연장을 했다고요.
사실은 좀 같은 시간대긴 합니다.
네, 연말까지 제삼자를 찾아서 에프아이 재무적 투자자들에게 숨통을 틔워줘야 되는 그 계약을 새로 맺었다.
네.
이런 내용인데 사실 이마트 뭐 작년에 창사 이래 첫 적자도 내고 신세계건설 여전히 조금 불안하고 뭐 이런 이슈가 있긴 합니다. 자, 다음 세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. 공모주 얘기입니다. 이번 달에 공모주 많긴 합니다만 어제까지 그리드위즈라는 신규 상장, 아직 상장 안 했습니다만 이 공모기업, 공모자금을 끌어모았죠. 얼마나 모았습니까?
네. 사조 원 정도 모았는데요. 사실은 이 사조 원 되게 대단해 보이지만 그동안의 우리나라 공모주 열기 비교하면은 조금 주춤한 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뿐만 아니라 제가 뒤에 얘기할 회사들 보면은 이 공모주를 보는 기관 투자자들의 시간이 조금 더 시각이 조금 더 냉철해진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일단 이번에 일반 청약 마무리된 그리드위즈는 전력 수요 관리 분야 일 위 사업자입니다. 에스케이가스가 이 대 주주로 있기도 하고요. 전력거래, 전력거래소가 이 큰 빌딩이나 기업들한테 전력 수요 조절하세요라고 하면 이제 기업들이 전력을 조절해야 되는데 이때 이런 것들을 대신해줘서 수수료 받는 그런 정도의 기업입니다. 어, 그런데 이 회사가요, 경쟁률, 일반 청약 경쟁률이 오십, 오백육십구 점 구 대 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게 현대마린솔루션이라 이에이트에 의해서 올 들어 공모 일반 청약 중에 세 번째로 낮은 경쟁률이고요. 공모가 자체가 희망 가격을 못 넘은 것도 살펴볼 부분입니다. 이거는 기관들이 이 회사 valuation에 좀 부담 느껴가지고 수요 예측이 저조했다는 뜻인데, 이런 부분들이 일반 청약 그리고 상장 이후에도 좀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가 살펴볼 부분입니다.
네, 그리드위즈 어제 저도 공모주 들어갔어야 되는데 바빠갖고 못 들어갔네요. 한두 주라도 받아야 되는데 오늘은 라메디텍이라는 데가 공모청에 들어간다면서요.
맞습니다. 이 회사는 이제 초소형 레이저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. 그래서 이 의료 미용기기 이거 개발하는 업체인데 어, 현재까지는 매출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한 이십구억 정도 되는데 지난해 기준으로. 어, 이 회사는 역으로 기관 수요가 좀 있었습니다. 이 공모가 희망밴드가 만 이천 원이 최상단이었는데 실제 공모가는 만 육천 원. 그러니까 최상단을 꽤 넘어선 기관 투자 수요가 있었다라고 봐야겠죠. 매출이 아까 제가 지난해 이십구억 원 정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올해는 구십억 원 정도 할 수 있다라는 성장 기대감이 있는 회사라는 게 업계 평가고요. 그리고 그동안 공모주면 사실 거의 묻지마 투자를 해왔던 기관 투자자들이 옥석 가리기에 들어가고 있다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. 라메디텍은 오늘과 칠 일, 육 일은 현충일이니까 건너뛰고 칠 일까지 일반 청약에 들어가고 오는 십칠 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합니다.
네, 그렇군요. 마지막 이슈, 영일만 유전 가능성입니다. 지금 요 논란이 조금 있었죠. 액트지오라는 회사의 그 본사를 그 구글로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무슨 주택이 나오고 뭐, 뭐, for sale이라는 뭐 간판도 떠 있고 뭐 이러니까 약간 의구심이 들었다고 해요.
네, 맞습니다.
액트지오의 씨이오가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설명을 한다. 오늘 그런 내용이 나왔단 말이죠.
맞습니다. 이 윤 대통령이 이번 주에 국정 브리핑, 깜짝 브리핑 통해 가지고 영일만의 유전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유전도 어마어마하다. 이 삼성전자 시총 몇 배 넘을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 한편으로 우리나라의 이 대규모 석유가스전 가능할까에 대한 근거가 되는 이 평가업체에 대한 신뢰성 논란이 같이 불거졌습니다.
뭐 다섯 배 뭐 이런 얘기 있었죠.
대통령 브리핑에 근거된 액트지오라는 업체가 제대로 된 회사 맞나? 아까 짚어주셨지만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나왔는데 산업부는 이제 유전지질 평가 특성상 이 소규모 업체, 전문가 그룹들이 평가 자체를 하는 경우가 많고 자체적으로 우리가 보고 검증도 했기 때문에 이 회사 신뢰성에 문제가 없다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데 사실 정부가 브리핑할 때 여러 가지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좋겠다는 부분을 제가 찾아보면서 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액트지오 관련해 갖고 핵심 인물이 비토르 아브르라는 인물입니다. 이 산업부에 보고서 줄 때까지만 해도 액트지오 씨이오였다가 지금은 고문, 그러니까 일선에서 물러나 있고 다른 회사 플럭서스 오일앤 컴퍼니, 가스 컴퍼니 씨티오를 맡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인물이 라이스 대학교 텍사스에 있는 이 유전 많이 나는 텍사스에 있는 예, 지질환경평가 겸임교수로 있고요.
아, 괜찮은 대학이죠.
이 업계 얘기 들어보면 이 인물 자체가 신뢰성이 없는 인물은 아니라는 겁니다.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부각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이 이번에 방안에서 석유공사를 찾고 비토, 비토르 아브르 액트지오 고문이 찾아서 석유공사랑 얘기도 하고 우리나라랑 주중에, 오늘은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. 주중에 기자회견을 해서 여러 가지 신뢰성 논란을 해소할 수 있을지 아니면 역으로 더 키울지 이런 부분들이 석유 관련주 계속해서 좋고 있는데 좋아지고 있는 흐름이 있는데 이 흐름 바꿀 수 있을지 아니면 유지할 수 있을지 살펴볼 부분이 되겠습니다.
예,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. 특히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 이틀 동안, 이틀 연속으로 상한가 치기도 했는데 오늘 관련 주가 흐름 우리 계속 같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신인규 기자와 함께한 이슈 레이더였습니다.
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에이아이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.